음식물 처리 시설로 인한 송파구 장지동의 악취 문제가 앞으로 상당 부분 해소될 전망입니다.
송파구가 약 오십억 원을 투입해 대대적인 개선 공사에 돌입한 건데요. 악취 배출 허용 기준도 법적 최고치를 적용할 방침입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잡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운영하기 시작한 송파구 장지동의 음식물 폐기물 처리 시설입니다. 송파구와 강남구, 서초구 등 서울시 일곱 개 지역 음식물 쓰레기를 하루 삼백오십 톤가량 처리하고 있습니다. 매일 쏟아져 나온 음식물 쓰레기는 건조사료로 만들어 자원순환에도 기여하고 있지만 문제는 악취입니다. 인근 지역 주민들은 여름철이면 특히 고통을 호소해 왔습니다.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삼십 건 정도, 아니 하루에 삼십 건 정도 민원이 올 정도로 좀 민원이 엄청 많았습니다.
주민을 괴롭혀온 악취 문제는 송파구가 개선 공사에 돌입하며 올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악취 포집과 탈취 기능 강화는 이번 사업의 중점 사항입니다. 공사가 완료되면 악취가스 제거와 탈취 효율이 높아져 악취 체감도는 상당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송파구는 기술 진단을 통해 악취 방지법상 엄격한 배출 허용 기준 범위에 맞춰 설계했다는 설명입니다.
장지동 주민들이 뭐 십 년 동안 악취를 느껴가지고 고통을 감내했는데 이 악취 개선 공사가 완료되면은 그 공사에 따라서 장지동 주민들이 그 악취가 이제는 삼백 배 기준으로 낮춰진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기준이 낮춰지니까 좀 생활하는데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기대됩니다.
송파구의 악취 개선 공사 사업비는 국비와 시비 등 오십억 원 규모. 공사는 십이월부터 시작해 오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완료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